백 일 기도 구 일째. 오늘부터 기도하면 재물의 문이 열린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모든 긴장과 걱정을 내려놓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재물의 문이, 풍요와 기회의 문이 당신을 향해 서서히 열리고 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기도를 기다리고 있으며 하늘과 땅, 우주의 에너지가 당신의 마음과 연결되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손을 가슴에 얹고 눈을 감습니다. 속으로 발원합니다. 오늘부터 내 삶에 풍요가 흐르기를 기도합니다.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고 모든 기회와 복이 내게 들어오게 하소서. 깊은 울림과 감사의 마음을 느끼며 이 순간부터 풍요의 흐름 속으로 들어갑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몸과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오늘 당신의 삶 속에서 재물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재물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삶을 살아가는 힘과 기회, 안정과 풍요가 모두 재물의 범주에 속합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은 단순한 소유가 아닌 하늘과의 인연과 기도를 통해 열리는 복의 통로입니다. 재물을 부르는 첫 번째 열쇠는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과거의 집착과 미련을 내려놓고 현재의 감사와 발원에 집중해야 재물의 길이 열립니다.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반복합니다. 내 마음의 집착을 내려놓습니다. 오늘부터 재물의 문을 열겠습니다. 하늘과 땅 모든 복이 내게 머무르게 하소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속 잡념을 하나씩 놓아주세요. 재물을 막는 마음들은 대개 불안, 두려움, 비교심입니다. 남과 비교하며 부족함을 느끼는 마음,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치는 마음, 부정적인 생각으로 기회를 가리는 마음. 이 모든 마음을 하나씩 바라보고 호흡과 함께 흘려보냅니다. 두려움과 불안, 비교심을 내려놓습니다. 모든 걱정과 집착을 하늘에 맡깁니다. 재물의 길이 내게 열리게 하소서. 이제 발원문을 천천히 세 번 반복합니다. 내 마음을 비우고 재물의 문을 열겠습니다. 감사와 사랑으로 모든 풍요를 맞이합니다. 오늘부터 내 삶에 복과 재물이 흐르게 하소서. 발원할 때 심장이 뛰는 리듬과 호흡을 느끼며 마음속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작은 상상이라도 괜찮습니다. 재물의 에너지가 당신을 향해 흐르는 감각을 느껴보세요. 편안히 앉거나 누워서 등은 곧게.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 마음속에 재물이 들어오는 길, 풍요가 흐르는 강을 상상. 오 분간 반복하세요.
호흡과 함께 마음이 고요해지고 재물의 문이 열리는 소리를 마음속으로 듣습니다. 청년 어는 빚과 가난 속에서 매일 아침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작은 감사와 올바른 행동, 마음 비우기를 실천하면서 뜻밖의 취업 기회와 금전적 도움을 받게 되었고 결국 그는 빚을 갚고 삶이 안정되었습니다. 사업가 B는 사업의 어려움 속에서도 매일 기도하며 주변 사람을 돕고 정직하게 행동했습니다. 몇 달 후 그의 사업에 예상치 못한 투자와 기회가 들어왔습니다. 이처럼 기도와 감사, 올바른 행동이 함께할 때 재물의 문은 반드시 열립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천천히 발원합니다. 오늘부터 재물의 문이 내 삶에 열립니다. 감사와 사랑으로 풍요를 맞이합니다. 하늘과 땅 모든 인연과 복이 내게 흘러오게 하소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 이미지를 굳게 다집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재물은 단순한 소유가 아니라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 에너지입니다. 하지만 감사하지 않는 마음은 재물의 흐름을 막습니다. 하늘과 땅, 우주가 기뻐하지 않는 곳에는 풍요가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오늘 내 손에 있는 것, 내 곁에 있는 것, 그리고 지난날의 경험들에 감사하세요. 눈을 감고 손을 가슴에 얹습니다. 속으로 천천히 발원합니다. 나는 지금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재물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모든 기회와 풍요가 내 삶 속에 흐르게 하소서. 감사는 단순히 말이 아니라 마음을 채우는 에너지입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할수록 하늘과 땅, 우주가 당신의 삶에 문을 열기 시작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감사의 에너지가 내 몸에 퍼지는 것을 느끼고 숨을 내쉴 때는 부족함과 걱정을 흘려보냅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재물의 문을 엽니다. 모든 풍요와 기회가 내 삶 속에 흐릅니다. 오늘부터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이 발원문을 세 번 반복하며 마음속으로 이미지를 생생히 그립니다. 돈과 기회가 들어오는 길, 풍요의 에너지가 당신을 감싸는 모습을 느껴보세요. 청년 씨는 작은 월급에도 늘 감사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과 도움을 베풀었습니다.
그 결과 상사의 눈에 띄어 승진 기회를 얻고 뜻밖의 보너스와 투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주부 D는 집안의 어려움 속에서도 매일 감사 명상을 실천하며 주변 사람들과 정직하게 거래하고 도왔습니다. 몇 달 후 뜻밖의 재정적 지원과 기회가 들어와 가족의 생활이 안정되었습니다. 이처럼 감사와 선한 마음이 만나면 재물의 문은 자연스럽게 열립니다. 눈을 감고 마음속에 재물이 들어오는 장면을 그립니다. 돈이 흐르는 강, 기회가 들어오는 길, 삶 속의 풍요로운 순간들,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찬 나의 모습을 그립니다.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모든 기회와 풍요가 내게 들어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재물을 맞이합니다. 마음속 이미지와 발원을 함께 느끼며 재물의 에너지가 몸과 마음에 스며드는 것을 상상하세요. 천천히 호흡하며 마음을 고요히 하고 발원합니다. 오늘부터 나의 삶에 풍요가 흐릅니다. 재물의 문이 열리고 나는 감사와 기쁨으로 모든 복을 맞이합니다. 하늘과 땅 모든 인연과 복이 내게 흐르게 하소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 이미지를 굳게 다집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재물은 단순히 기도만으로 오지 않습니다. 마음과 행동이 함께 움직일 때 재물의 문은 자연스럽게 열리기 시작합니다. 경전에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정직한 손과 순수한 마음은 하늘이 기뻐하는 집을 짓나니 그 집에는 복이 끊임없이 머무르리라. 오늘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다시 살피고 재물의 길을 밝히기 위한 발원을 시작합니다. 재물을 부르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정직한 행동과 선한 마음입니다. 약속을 지키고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과 친절을 베푸는 실천, 자신의 이익보다 올바른 길을 우선하는 마음. 이런 행동과 마음이 모여 재물의 에너지가 당신에게 흐르게 합니다. 눈을 감고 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속으로 천천히 발원합니다. 나는 올바른 길을 걷습니다. 정직과 선행으로 재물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모든 풍요와 기회가 나에게 들어오게 하소서. 천천히 세 번 반복하며 마음속에서 재물이 들어오는 길을 생생히 상상합니다. 호흡과 함께 마음이 정화되고 정직과 선행의 에너지가 재물의 문을 여는 것을 느껴보세요. 청년이는 부당한 제안과 유혹을 모두 거절하며 매일 정직하게 자신의 일을 수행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뜻밖의 투자와 기회가 들어왔고 사업과 재정이 안정되었습니다. 주부 F는 주변 사람들을 도우며 정직하게 거래를 실천했습니다. 몇 달 후 예상치 못한 금전적 도움과 새로운 기회가 들어와 가족의 생활이 안정되었습니다. 이처럼 기도와 올바른 행동이 만나면 재물의 문은 반드시 열립니다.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다음을 상상합니다. 선행과 정직이 빛으로 변해 재물을 끌어오는 장면. 풍요의 에너지가 몸과 마음을 감싸는 모습. 감사와 기쁨으로 재물을 맞이하는 자신을 그립니다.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모든 기회와 풍요가 내게 들어옵니다. 올바른 마음과 행동으로 재물을 맞이합니다. 마음속 이미지와 발원을 함께 느끼며 재물의 에너지가 몸과 마음에 스며드는 것을 상상하세요. 천천히 호흡하며 마음을 고요히 하고 발원합니다. 오늘부터 나의 삶에 풍요가 흐릅니다. 재물의 문이 열리고 나는 정직과 선행으로 모든 복을 맞이합니다. 하늘과 땅 모든 인연과 복이 내게 흘러오게 하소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 이미지를 굳게 다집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재물의 문은 기도와 발원만으로 열리지 않습니다. 집중된 마음과 반복된 발원, 그리고 마음속 이미지화가 함께할 때 재물의 문은 활짝 열리기 시작합니다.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을 찾습니다. 앉거나 눕되 등은 곧게 펴고 몸을 긴장 없이 편하게 합니다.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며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마음속으로 지난날의 집착, 걱정, 불안 모두를 내려놓습니다. 호흡과 함께 천천히 속으로 발원합니다. 모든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습니다. 오늘부터 재물의 문이 내게 열리게 하소서. 하늘과 땅 모든 복과 풍요가 흐르게 하소서. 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천천히 속으로 반복합니다. 하늘과 땅 모든 신령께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내 삶에 풍요와 재물이 흐르게 하소서. 내 정직과 선행으로 재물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감사와 사랑으로 모든 복이 내게 머무르게 하소서. 이 발원문을 세 번 이상 반복하며 마음속으로 재물이 들어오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눈을 감고 다음을 상상합니다. 재물이 흐르는 강, 기회가 들어오는 길. 풍요의 에너지가 몸과 마음을 감싸는 모습. 감사와 기쁨으로 재물을 맞이하는 자신을 그립니다. 마음속 이미지를 가능한 한 생생하게 느끼며 재물의 에너지가 당신을 향해 흐르는 것을 상상하세요.
호흡과 함께 마음이 고요해지고 발원과 이미지가 하나로 연결되며 재물의 에너지가 몸과 마음을 감쌉니다. 기도를 반복할수록 마음과 몸이 재물의 에너지에 민감해집니다. 발원문, 감사, 올바른 행동, 마음 비우기, 이미지화가 하나로 연결될 때 재물의 문은 점차 확실하게 열리게 됩니다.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모든 기회와 풍요가 내게 들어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재물을 맞이합니다. 청년진은 매일 발원과 이미지화 기도를 실천했습니다. 재물과 기회의 문이 열리는 과정을 마음속으로 느끼며 얼마 지나지 않아 뜻밖의 재정적 기회가 들어왔습니다. 사업가 H는 매일 정직한 행동과 발원을 함께 실천했습니다. 재물 기도를 시작한 지 몇 달 만에 예상치 못한 투자와 고객이 들어오며 사업이 안정되었습니다. 이처럼 기도법과 반복, 올바른 마음이 만나면 재물의 문은 반드시 열립니다. 호흡을 고르고 마음을 다스리며 발원합니다. 오늘부터 내 삶의 풍요가 흐릅니다. 재물의 문이 열리고 나는 감사와 올바른 마음으로 모든 복을 맞이합니다. 하늘과 땅 모든 인연과 복이 내게 흘러오게 하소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 이미지를 굳게 다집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재물의 문은 단순한 기도만으로 열리지 않습니다. 매일의 습관, 반복된 발원, 감사와 올바른 행동이 함께할 때 재물의 문은 확실히 열리기 시작합니다. 속으로 천천히 발원합니다. 오늘 하루 모든 순간 속에서 재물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감사와 사랑으로 풍요를 맞이하며 올바른 마음과 행동으로 복을 이어갑니다. 이 발원문을 세 번 이상 반복하며 마음속으로 재물과 풍요가 들어오는 모습을 생생히 상상합니다. 청년 아이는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의 재물 기도와 발원을 실천했습니다. 초기에는 변화가 없다고 느꼈지만 꾸준히 습관을 반복하면서 점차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와 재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주부 제이는 하루 세 번 재물 발원을 반복하며 감사와 올바른 행동을 함께 실천했습니다. 몇 달 후 소소한 기회들이 모여 큰 풍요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습관과 반복, 감사와 올바른 마음이 만나면 재물의 문은 반드시 열립니다.
아침 재물 발원문 낭독, 감사와 이미지화. 오전 이 분 집중 호흡, 재물 이미지 상상. 점심 짧은 명상, 감사 발원 반복. 오후 주변 사람에게 작은 선행, 정직한 행동 실천. 저녁 하루 감사 점검, 발원문 반복, 재물 이미지화. 매일 이렇게 실천하면 재물의 문은 자연스럽게 열리며 삶 속 풍요의 흐름이 강화됩니다. 호흡을 깊게 하고 마음을 고요히 하며 발원합니다. 오늘 하루 모든 순간 속에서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감사와 올바른 마음으로 풍요를 맞이하며 모든 복과 기회가 내 삶에 흐르게 하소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 이미지를 굳게 다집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몸과 마음을 고요히 합니다. 재물의 문을 여는 마지막 열쇠는 마음속 풍요 시각화와 강력한 발원입니다. 기도, 감사, 올바른 행동, 반복 습관이 모두 모여 재물의 문을 활짝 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눈을 감고 천천히 상상합니다. 내 앞에 금빛 강이 흐르고 재물의 에너지가 밀려오는 장면. 내가 기도와 발원, 감사와 올바른 행동을 통해 재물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그립니다. 마음과 몸 전체가 풍요의 에너지로 채워지는 느낌. 호흡과 함께 이미지 속 재물의 흐름을 몸과 마음에 스며들게 합니다. 재물과 기회가 내 삶 속에 흐릅니다. 모든 풍요와 복이 나에게 들어오게 하소서. 천천히 세 번 반복하며 이미지를 점점 더 생생하게 느낍니다. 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천천히 낭독하며 마음속으로 발원합니다. 오늘부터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감사와 사랑으로 모든 풍요를 맞이합니다. 하늘과 땅 모든 인연과 복이 내 삶에 흐르게 하소서. 올바른 마음과 행동으로 재물을 맞이하며 모든 기회가 나에게 들어오게 하소서. 이 발원문은 세 번 이상 반복하며 마음속 풍요와 재물의 흐름을 확실하게 느낍니다. 호흡과 함께 마음이 고요해지고 이미지와 발원이 하나로 연결되며 재물의 문이 완전히 열리는 것을 느낍니다. 청년 K는 매일 발원과 풍요 시각화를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느껴지지 않았지만 꾸준한 실천으로 점차 뜻밖의 기회와 금전적 풍요가 들어왔습니다. 주부 L는 하루 세 번 재물 기도와 이미지화를 실천하며 감사와 올바른 행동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결국 작은 기회들이 모여 큰 풍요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시각화, 발원, 올바른 마음과 행동이 함께하면 재물의 문은 반드시 열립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마음속 이미지를 굳게 다집니다. 오늘부터 내 삶에 풍요가 흐릅니다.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고 감사와 올바른 마음으로 모든 복을 맞이합니다. 하늘과 땅 모든 인연과 복이 내게 흘러오게 하소서. 눈을 천천히 뜨고 마음속 풍요의 에너지가 온몸에 퍼지는 것을 느낍니다. 천천히 눈을 뜨고 몸과 마음의 모든 긴장을 풀어냅니다. 이제 당신은 풍요와 기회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재물의 문은 이미 열렸으며 감사와 올바른 마음으로 그 문을 더욱 확실히 열어갑니다. 속으로 발원하며 마무리합니다. 오늘부터 내 삶 속에 풍요가 넘칩니다. 모든 재물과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감사와 사랑으로 모든 복을 맞이합니다. 하늘과 땅, 우주가 나와 함께 하소서. 당신의 마음속에 풍요의 울림을 남기며 매 순간 감사와 기쁨으로 삶을 채웁니다.